할렐루야. 사순절 32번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온유, 사랑으로 이루는 겸손입니다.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의 열매인 온유는 자기를 절제하고 타인을 아가페적으로 수용하는 거룩함입니다. 세상은 힘과 경쟁을 강조하지만 온유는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온유는 타인을 참사랑으로 부드럽고 겸손하게 대하는 태도입니다. 이는 단순한 나약함이 아니라 힘을 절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가르칩니다. 시편의 시인은 주의 온유함이 자신을 크게 하셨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온유의 가치를 잃어버리기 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무한 경쟁과 비판적이고 공격적인 습성은 이웃 사랑을 방해합니다. 성령의 온유는 이러한 우리 내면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타인을 대하게 합니다. 모세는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그의 온유는 하나님께 철저히 의탁하는 삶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은 어떤 사람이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온유한 마음으로 그를 바로잡아 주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우리는 온유를 예수님에게 배워야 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의 온유는 그의 사역 전반에 걸쳐 드러났으며 우리에게 완전한 본이 됩니다. 지혜자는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교만과 강압적인 태도를 버리고 겸손과 온유와 인내를 다하여 타인을 너그럽게 대해야 합니다. 시편 37편 11절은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약속합니다. 사순절은 우리 내면의 강팍함을 회개하고 온유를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시간입니다. 가족, 친구, 이웃을 부드럽고 겸손하게 대하며 용납과 사랑으로 그들을 세우는 실천을 시작하십시오. 온유의 모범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을 따라 만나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하는 하루를 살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삶에서 온유하지 못하고 이웃에게 화내거나 공격적인 언행을 했던 적이 있다면 언제인가요? 그런 마음이 들 때 우리를 용납하시고 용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떠올리시며 온유의 열매를 맺으시는 불꽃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